안녕하세요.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의 아로마 디아이와이 강사 박기숙입니다. 봄꽃들이 피기 시작해서 기분이 조금 up되려는데 반대로 꽃가루가 날리기 시작해 또 하나의 고통인 코안 가려움과 코막힘이 시작하네요. <laughs> 굿데이 삼육오라는 주간지에 따르면 막힌 코만 뚫어도 학습 능력과 기억력이 십 퍼센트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한 방법으로 코를 뚫을 수 있는 청비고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먼저 소개드리면 청량감을 주는 멘톨 가루고요. 그리고 여기는 청비고 오일이라고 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약초, 신이화, 유근피, 천궁 등등을 여덟 가지를 캐리어 오일에 우려서 만들었는 오일, 그리고 이지에어 블렌딩 오일인데 페퍼민트와 항균, 항염 작용이 있는 티 트리, 산소를 공급하는 유칼립투스 등의 블렌딩 되는 이지에어 오일, 그리고 디톡스 효과가 있는 레몬, 맑은 숲속의 향을 맡을 수 있는 시베리안 퍼와 마조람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만들기 시작하겠는데요. 항상 만들기 시작하시기 전에 손 씻는 거 아시죠? 네. 그래도 오늘은 특히나 롤 좀 예민한 거기 때문에 아로마 베이스로 한 번씩 손 다시 하고요. 이렇게 유리병으로 된 작은 롤을 찾으세요. 그리고 뚜껑 안에 쏙 뚜껑이 있습니다. 롤이 붙어있는 이거를 이렇게 빼시고요. 위에 멘톨 가루 계량 스푼 있으시죠? 영 점 오 일 그램인데 앞에 입구가 좁기 때문에 영 점 오 쪽으로 두 번, 그리고 블렌딩된 이지에어 오일 여섯 방울, 레몬 오일 한 방울, 시베리안 퍼와 마조람 오일 여섯 방울.
다른 때는 만들기 할 때 에센셜 오일을 제일 늦게 넣지만 오늘은 에센셜 오일을 조금 먼저 이렇게 해서 멘톨이 에센셜 오일에 조금 녹게끔 시간을 주시고요. 그런 다음 청비고 오일을 본 용기의 어깨선까지, 자, 그리고 소캡을 꺼내셔서 여기 굴러가는 구슬이 위로 올라오게끔 구슬이 위로 꼭 누르시고 닫으신 다음 비볐다가 아래 위로도 조금 흔들어 주시고요. 스티커로 마무리. 멘톨과 오일이 어느 정도 섞이는 시간을 한 반나절 정도 주시고요. 쓰시는 거는 코 밑에 그리고 귀 뒤에 이렇게 조금 발라두시고, 그러면 향이 계속 전달이 되면서 코가 조금씩 시원해진답니다. 되게 민감하신 분들은 소량만 처음에 발라보시고 점점 조금씩 기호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고요. 휴대하시면서 사용하시고 언제든지. 그리고 혹시 가려움이 있다, 잠깐 뭐에 물린 것 같다 싶으시면 잠깐 바르셔도 돼요. 시월 말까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